할렐루야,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구월 십이일 월요일입니다. 또 새로운 한 주간을 말씀과 함께 시작하시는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말씀을 통해 또 공급하시고 허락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하게 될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이십이 장 십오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 우리 십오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 우리 먼저 함께 말씀 보시고 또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두 번째 아브라함을 불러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이르시기를 내가 나를 가리켜 맹세하노니 내가 이같이 행하여 내 아들 내 독자도 아끼지 아니하였은즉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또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니 이는 내가 나의 말을 준행하였음이니라 하셨다 하니라. 이에 아브라함이 그의 종들에게로 돌아가서 함께 떠나 브엘세바에 이르러 거기 거주하였더라. 이 일 후에 어떤 사람이 아브라함에게 알리어 이르기를 아, 밀가가 당신의 형제 나홀에게 자녀를 낳았다 하였더라. 그의 맏아들은 우스요 우스의 형제는 부스와 아람의 아버지 그므엘과 아, 게셋과 하소와 빌다스와 아들랍과 브두엘이라. 이 여덟 사람은 아브라함의 형제 나홀의 아내 아, 밀가의 소생이며 브두엘은 리브가를 낳았고 나홀의 첩 르우마라 하는 자도 데바와 가함과 다하스와 아, 마아가를 낳았더라. 아멘. 아멘. 자, 오늘 말씀을 나누기 전에 여러분 어제 묵상하신 말씀 여러분 기억하시나요? 아무래도 주일 말씀 묵상이기 때문에 어, 바빠서 또 교회를 오시면서 그냥 지나치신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요. 우리가 어제 묵상하신 말씀은 너무나도 유명한 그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아들 이삭을 바치라고 말씀하셨던, 그리고 그, 어, 어떻게 보면 불가능해 보이는, 그리고 어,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말씀을 어, 순종하는 아브라함, 아, 그리고 아, 그러한 아브라함, 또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순순히 따라가는 그러한 이삭에 대한 아, 그러한 말씀이었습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아들 이삭을 단 위에 올리고 아, 그 아들 이삭을 하나님께 제물로 드리기 위해서 칼을 내리치려고 하는 그 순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두 번이나 부르시며 멈춰 세우시지요. 그리고 아브라함의 믿음을 칭찬해 주십니다. 바로 그 말씀이 어제 묵상하신 말씀이었습니다. 여러분, 상상이 가십니까? 우리가 여러 차례 읽고 묵상하고 또 말씀을 들었던 그러한 창세기의 말씀인데, 여러분, 뭐 상상조차 할 수 없는 그러한 일이지요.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그것도 나이 백 세에 얻게 된 그 아들을 하나님께서 제물로 바쳐라 라고 말씀하시는 그 순간, 과연 우리는 어떻게 반응했을까? 과연 저는 어떻게 반응했을까 생각해 보면, 예, 뭐 아무것도 자신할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하고 순종하고 그리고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믿음으로 나아가는 아브라함을 하나님께서는 기쁘게 보시고 또 축복해 주시죠. 그 순종의 시험을 통과한 아브라함의 그 믿음과 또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마음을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고 또 인정해 주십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말씀으로 넘어와서 보시면, 그리고 그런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큰 복을 주시겠다라고 약속하시죠. 십칠 절과 십팔 절의 말씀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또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니 이는 네가 나의 말을 준행하였음이니라 하셨다 하니라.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했습니다. 이삭을 주신 하나님, 아, 자신의 나이 백 세 때, 그리고 아내 사라의 나이 구십 세 때 허락하신 그 이삭이 하나님의 은혜로 얻게 된, 그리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허락된 아들임을 아브라함은 잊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은요, 어떻게 해서든지 잘 살아보려고 안간힘을 썼던 그러한 사람이었습니다. 어쩌면 어, 그러한 어, 생각 속에 나이 칠십오 세가 되었을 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땅을 향해 나아갔던 사람이고요. 그러다가 기근이 들었을 때는 그 기근을 피하려고 애굽으로 내려갔던 아브라함이었고요. 또 자신의 방법으로 이스마엘을 낳았던 사람이 바로 아브라함이었습니다. 거짓으로 재물을 얻는 그러한 부끄러운 믿음의 실패를 반복했던 사람이 아브라함이었고요. 그런데 그런 아브라함이었지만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아브라함을 끊임없이 만나주시고요. 또 사랑으로 아브라함과 함께 하시고 동행해 주시고 그런 하나님을 더 깊이 만날 수 있는 그러한 은혜를 허락하셨습니다. 이 모든 것을 통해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점점 알아가게 됐고요. 자신을 내려놓는 훈련을 통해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마음을 아브라함은 품게 되었습니다. 어제 묵상하신 그 모리아 산에서의 사건도 그 모든 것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으로 하여금 믿음의 결단을 하게 하시고요. 또 이삭에게는 이제는 그러한 믿음이 이삭의 삶 가운데서도 이어지게 하는 은혜를 또 허락하셨습니다. 그리고 오늘날 우리에게는요, 과연 믿음이라는 것이 어떠한 것인지 그 믿음의 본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이 모든 과정을 지나가는 아브라함으로 하여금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의 상상을 초월하고 뛰어넘는 엄청난 축복을 약속해 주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고 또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붙잡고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결단과 헌신과 순종 가운데 나아가는 우리에게 은혜와 축복으로 함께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때로는 우리의 삶 가운데 감당할 수 없을 것 같이 힘든 일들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실 때가 있습니다.
왜 이러한 일을 허락하시는지 도저히 우리의 삶의 경험으로는, 우리의 그러한 지식이나 이해로는 도저히 우리가 감당할 수 없을 정도로 때로는 어렵고 힘든 일들을 우리가 맞이할 때도 있지요. 그런데 모든 것을 통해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께서는, 그리고 변치 않는 신실하심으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세워가시고 하나님의 계획하심 가운데 우리를 선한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께서는 그 또한을 통해서도 우리를 다시 한번 연단하시고 다듬으시고 우리에게 믿음이 무엇인지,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는 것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자녀로 이 땅에서 살아가는 것이 무엇인지를 우리로 하여금 깨달아 알게 하시는 것뿐만 아니라 그 결단함의 믿음으로, 그리고 끝까지 주님만을 신뢰하고 순종하는 그러한 우리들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은혜를, 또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우리가 감히 상상할 수 없는 그 넘치는 축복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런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담을 수 있는 그러한 그릇으로 저와 여러분이 거듭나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결코 헛되이 우리의 삶 속에 웨이스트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다시 한번 그 믿음의 훈련을 통해 주님을 더욱더 신뢰하고 의지하고 하나님의 자녀로 다시 한번 거듭남을 통해 그러한 하나님의 넘치는 은혜와 축복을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담으시고 이제는 그 은혜와 축복을 세상 속에 흘러보내시는 삶을 살아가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주님을 신뢰하게 하시고 다시 한번 주님을 바라보며 다시 한번 우리의 삶의 주인이 주님이심을 기억하고 이 땅에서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시 한번 그러한 은혜와 축복을 헛되이 우리를 위해 낭비하고 웨이스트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그 축복과 은혜를 끊임없이 세상 속에서 흘러내려 내려보내는 다시 한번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되는 삶, 복음의 도구로 쓰임받는 삶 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